딸, 지금부터 김장할 거야. 배추 준비할 거는 배추 5박스에 그럼 100g이거든. 그래서 마늘 한 관, 생강 1kg를 갈아서 이렇게 준비해놨어. 그리고 이거는 단호박 3kg 사가지고 찹쌀죽을 이만큼 그 찹쌀 넣어가지고 500g에 단호박 3kg를 갈아서 죽을 써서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배는 이렇게 깎아서 10개를 깎아서 여기다 믹서기에다 갈 거야. 그 양파는 이렇게 15개 채 썰어놨고, 쪽파 큰 단으로 2단에서 석 단, 그리고 갓도 석 단에서 2단, 2단만 넣어도 돼. 그리고 무는 4개를 샀거든. 4묶음을. 그러면 5개짜리면 20개일 거고, 그 큰 거는 좀 더 되겠지? 근데 5박스에는 4개가 필요해. 근데 덜 넣어도 되고 그걸 넣어도 되고 그렇게 준비하면 되고, 그리고 고춧가루, 새우젓, 멸치액젓, 매실액 그렇게만 있으면 돼. 지금부터 갈아놓고 양념하는 거를 보여줄게. 고춧가루 이렇게 넣은 다음에 이제 마늘, 배추가 안 와서 양념을 버무려야 되는데 양념 이렇게 개서 하려고 그냥 여기다 하는 거야. 마늘, 생강 1kg 안 돼서 마늘은 좀 남기고 다 넣을 거야. 보자. 아이고, 마늘 거의 다 넣었어. 이만큼 남기고. 이거 매실액은, 매실액은 국그릇. 그건 본인 취향에 맞게끔. 하나, 둘, 세 개. 세 개 정도 먼저 넣고, 양념. 단맛이 좀 작아서 매실을 좀 더 넣자. 보자, 매실액이. 그리고 이거는 몇 개를 넣냐면, 하나, 호박죽 국그릇으로, 둘, 한 박스 할 때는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만 넣으면 돼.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넣자. 여섯 개. 이렇게 넣고,
다 이거 바지가랑이 다 내려가 이거 어떡해?
돌아가.
이거 좀 어떻게 봐라.
올려줘야 돼?
응. 이게 다 내려가? 먹은 게 없어가지고 말라가지고 다 내려가.
더 불어 그냥.
어?
더 불어.
이렇게?
했어 그래.
그냥 내려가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하냐?
아, 이렇게 막 그렇게 된대요.
왜 내려가 이거?
이거 알아?
아, 너무 말라가지고 다 내려가.
뭘 말라? 아니.
이게
이거 안 돼. 이게 겉절이면 맛있을 수 있는데 지금 이렇게 먹어서는.
배추 진짜 맛있다.
여기에.
옛날 그 말로 만들어서.
그만! 조금만 더. 벗어 안 돼.
조금 저건데 저네.
뭐야? 아니, 옥수수 뿌리면 되니까 그냥 하지 마.
조금 더 넣어.
아니, 만들어.
잠깐.
고춧가루? 진짜.
그렇지, 내가 넣을게. 산이 여럿이 선장이 많으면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앉아 있어.
사공이 많으면.
양념 해봐.
아니 진짜 김장 하더니 다들 전문가요?
됐어 이제.
색깔 좋아.
내가 김치 공장 40년
와우.
<laughs> 이거 전문가요? 나하고 사는 거 살면서 했으니까 그렇게 적었어.
그 배추 안에 속 좀 많이 넣고 그래야 맛있어.
김장이 조금 더 아니야, 묻히듯이 해야 된대.
아니, 너무 많이 넣으면 못 치듯이 해야 돼. 다 풀어.
배추 줘.
내가 넣어줄게.
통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부족할 수도 있어.
적당히 넣어, 적당히.
적당히 넣자.
밀어, 발로.
아닌 거야 이거.
와, 우리 식구들 잘한다. 응. 그냥 너. 알았어. 내가 정리할게.
아빠 위에다 올리면 내가 이렇게 넣어줄게.
응.
그러면 아빠 이렇게 혼자 넣게.
거치 안 넣는데도 맛있네. 와우, 와우. 달리기만 하세요. 행복아, 기다려. 뭐 할게. 여보, 속에 배추 속 제대로 들어가게 발라. 그봐, 이렇게 너무 안 바르면 안 돼.
발라줄게요.
이렇게 청개 좀 써주세요.
아니, 다 들어가.
청개 들어도 좀.
맛이 없어.
안 봤으면 되는데. 하여튼 막 김치가 맛없어. 없어. 아직 한 가져가고 좀 했잖아.
네.
그래서
녹화 중.
편집해주세요. 편집 가능?
편집 가능.
우리 가족들이 캔 좋다?
니거 거기다 싸 그냥.
싸우면 돼.
엄마가 갈게.
응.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시간 많이 안 돼.
그럼. 와. 무트 좀 낼게요. 배추 많아요.
물 좀 더 끓여야 되지?
소금 대충 안 넣어도 돼.
바르면 바로 묻혀놓지 말래요.
마셔볼까? 모르겠네.
아버지 힘들어?
허리가 나한테 너무 낮아.
허리 아파? 아이고. 어, 알았어.
그냥 앉아서 하면 안 돼? 앉아서 하면 어때?
앉아서 먹어봐.
야, 네 아빠 양념 제대로 하나도 안 해갖고.
왜 그래요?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하나 얘를 이렇게 하래.
막 받았잖아요, 아버지.
빠꾸 받지 말고.
40년 경력자가 왜 그러는 거야?
들어갔구나.
아니, 빠꾸 받으니까 제대로 했어.
난 엄마가 그래서 하나 제일 맛있어.
아니야, 정말 다 발라.
하지 말고.
제발.
제발 빠꾸 하지 말고 빨리 합시다.
만들고 나서 제일 맛없다고 하세요.
민영아, 양념 더 조금 해.
왜?
그래야 안 부족해. 안 그러면 부족해 버려.
아, 그래요? 알겠어요.
그럼.
네, 좋았어요.
좋았습니다.
잘하시네요. 아주 잘하시네요.
야, 김치 맛있다.
오래 다 갔네. 김장했으면 이제 끝났지. 그래.
아니, 너무 진짜 금방 하겠다.
뭐 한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새우 참 빨리
먹을 때는
그래서 좀 조심, 조심. 조랄 때 던져놔 그냥.
아버지, 우리 70, 거의 70분 가까이 되는데 그렇게 노동요를 들으며 우리.
나는 40분.
노동요? 아빠 나한테 언제 하는 거야? 나 힘들까봐 그냥 아빠가 지금 온 거야.
김치 맛있다. 너무 맛있다.
깜짝이야. 아빠 친구네 거기 통해서 알아서 가지고.
어, 배추 너무 맛있어.
좋은 줄 알았네.
어, 근데 나 내년에 여기서 할 거야. 배추 너무 맛있어. 허리 아픈 거 봐.
그냥
너무 높아서 그래. 세자, 세자,
안 되는 거.
이거 담아 그냥 담는 거래.
이쪽으로 옮겨 담아. 어?
뭐야 그냥? 아니 왜 그렇게 해?
아니, 이쪽으로 옮겨.
그냥 걔를 날리면 저거 다 빼서 여기로 하면 되는데?
누나 녹화 중이야.
아 그렇지. 그렇게 하지 마시죠.
아니, 여기 좀 비어서 내가 쓰려고.
그러니까 그걸 걔를 날리면 내가 그걸 이렇게 보면 되잖아.
누나 녹화 중이야.
아 얘기하잖아. <laughs> Just talking.
더 부드럽게, 친절하게.
그렇지 않습니까 어머님?
네, 맞습니다.
너무 가식적인데 이거.
<laughs> 저기 거야?
방송용.
웃기지 마. 아들 거 다 먹어야 돼. 와, 우리 아들 잘 담았네. 야, 우리 가족은 참 김장을 참 잘해.
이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야 돼.
힘들어 진짜.
많은 사람들이.
그래, 그래.
김장은 쉽지 않아. 근데 이거는 김장 이거 모든 음식은 간이야. 간만 맞으면 다 맛있는 거야.
오, 안 돼, 안 돼.
그럼 올려.
이게 가족들이 다 같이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추억이긴 해.
그럼. 얼마나 행복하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다 건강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근데 김치는 간이다. 반찬은.
아이고, 예.
엄마 자랑한 거지? 엄마 들고.
아니 그게 아니고 간이라는 걸 강조해서 이 구독자들한테 알려주려고.
<laughs> 그럼 간이야. 이거는 무조건 간이야. 무조건 간이야.
배추가 저기 있는 거야.
알겠습니다.
밀어 그냥 밀지 말고.
와, 차차. 여기 있습니다. 우리 엄마, 이 사람들도 저기 어디 저기.